수박이 자연산 비아그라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비아그라의 효과를 보려면 수박을 하루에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처방전, 수박은
수박이 정말 비아그라 효과가 있는 걸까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어, 실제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 들어오면 산화질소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그러면 몸의 혈류가 잘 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작용 기전이 비아그라와 같은 원리입니다. 비아그라도 산화질소를 증가시켜서 혈류를 원활하게 돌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수박이 자연산 비아그라다라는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효과의 크기입니다. 비아그라의 효과를 보려면 수박을 하루에 몇 킬로그램씩 먹어야 됩니다. 게다가 어, 수박에 들어있는 시트룰린은 껍질 쪽에 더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보통 먹는 그런 빨간 과육만으로는 어, 효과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수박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지만 약처럼 발기부전에 치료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 발기부전이 단순한 기능 부전이 아니라 전신 건강, 특히 혈관 건강에 밀접하게 연관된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민간요법이나 음식으로 해결하려다 오히려 치료 시기를 놓치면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처방전, 수박은 과일이지 약이 아닙니다.
어, 실제로 발기부전으로 병원에 오는 환자들이 많나요?
발기부전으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중년 이후에 남성분들이 많이 오셨었는데 어, 최근에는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젊은 분들도 종종 내원하십니다.
네, 비뇨의학과는 남자들만 가는 곳이다라는 약간 오해랄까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오해에 대해서 조금 풀어주신다면?
비뇨의학과 질환 중에 어, 여성 질환, 특히나 뭐 요실금이나 그다음에 배뇨장애, 그리고 어, 뭐 요로결석이라던가 여러 가지 여성들도 겪을 수 있는 비뇨기 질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체 환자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여성 환자들이 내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박 말고 또 정력에 효과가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박 말고도 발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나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뭐 견과류나 아니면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쓰리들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녹황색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 어, 블루베리를 비롯한 딸기나 라즈베리와 같은 베리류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평소 수박을 즐겨 드시나요?
네, 저도 여름철에 수박을 즐겨 먹고 있습니다. 어, 수박에는 어, 비타민 또 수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과일인 건 분명합니다.